자, 주어진 부등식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고 싶대요. 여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면 무슨 말이야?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어, 우리가 요 부등식을 항상 한번 풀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부등식을? 이 부등식을 풀어줘서 어, 항상 성립하는 거 두 가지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첫 번째라고 할 것, 첫 번째는 두 배, 아, 이, 어, 에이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b가 항상 성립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를 좌측으로 놓을 거고 얘가 누구보다 커야 돼? 이보다 항상 커야 되니까 얘가 넘어가면 b가 되겠네요. 어, 에이 마이너스 삼의 x 그 다음에 어, 이 마이너스 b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어, 그래서 얘가 항상 성립하려면 우리가 요렇게 해볼까? 에이엑스가 b보다 크다. 자, 요거 푸는 방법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a가 영이 아니야. a가 영이 아니면은 x는 어, a가 영이 아니라고 했으면 어, 그리고 a가 양수야. 영, 영보다 커. 그러면 x는 어떻게 써야 돼? x는 a분의 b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서 a가 음수라면 x는 어, 마이, a, a분의 b 부등호 방향 바뀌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a가 영이고 어, b도 만약에 영이었다면 어, b가 a가 영이고 b가 영이야. 영보다 크다고 하나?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그럼 여기 영 곱하기 x가 어, b, b가 양수면 이거 해 있어요, 없어요? 해 없죠. 이렇게 되면은, 그쵸? 이렇게 되면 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여기 b가 음수야. b가 음수면 영 곱하기 x는 여기 b가 되는데 얘는 해가 없어. 이건 어때? 얘는 영인데 여기는 음수야. 얘가 항상 영보다 크잖아요. 음수니까 큰 거 해가 어때요? 이런 경우에. 아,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여긴 영이고 여긴 음수잖아. 그러면 성립하잖아, 부등호가. 이런 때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지금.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치? 그치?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뭐가 성립하는 거야? 항상 성립하잖아, 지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은 여기가 영이어야 되고 요거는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어, 등호가 있으니까 음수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래서 a는 삼이어야 되고 여기에서 어, 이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아, b라는 값이 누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 조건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조건을 찾으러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조건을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를 곧바로 넘겨볼게요. 아, 이렇게 그냥 두 번째. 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가 어, 더 큰 거죠. 얘네들보다. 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쓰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x 이렇게 써야겠네요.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라고 쓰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 어, x가 될 거고 플러스 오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네요. 어, 다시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어, 그래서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얘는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라고 생각하면 아래로 볼록이고 어, 아래로 볼록인 것은 크게 세 가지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어떤 조건이야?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죠, 지금. 그쵸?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그래서 요거에 제곱하는 거니까 음수에다 다 양수를 곱해서 제곱해도 상관없으니까 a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고 해도 똑같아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을 제곱해나 요거나 제곱해나 똑같은 결과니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에이씨, a는 이, c 값은 오 마이너스 b가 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래서 요 조건을 만족하면 되니까 a는 그런데 얼마라고 했어? 지금 요 조건을 만족하려면 삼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삼이니까 사의 제곱 십육, 어, 마이너스 팔이 있을 거고 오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팔로 나누면은 이가 될 거고 팔로 나누면 마이, 어, 플러스 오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b라는 값은 누구보다 어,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a 더하기 b 값이 될 수 있는 거. 그래서 a는 삼이라는 거 결정이 됐고요. 어, b라는 값은 그러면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으니까 b라는 값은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러면 a가 삼이니까 a 더하기 b라는 것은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어, 그러면 a가 삼이니까 여기다 뭘 하면 되는 거야? 어, 여기 b 값이 이러고니까 여기다 삼을 더하고 삼을 더하면 되잖아요. 그쵸? 여기다 삼을 더해주고 a 값이 삼이니까 여기다도 삼을 더해주고 여기다도 삼을 더해주니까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게 a야. 그치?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오하고 육 사이에 있는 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지금 a 더하기 b가. 응? 이해됐어요? 응.